아우디 강티비.
안녕하세요. 아우디 강티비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 바로 아우디 에이팔입니다. A8 오오 TFSI long wheelbase이고요. 어, A8 모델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렸던 적이 몇 번 있었는데, 특히 이 페이스리프트 된, 이 부분 변경된 모델을 흰색으로 소개해 드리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오랜만에 사실 어, 플래그십이기 때문에 흰색보다는 좀 어두운 계열의 색상을 많이 찾고, 실제로도 우리나라에 입항되는 물량도 흰색은 거의 소-, 굉장히 소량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잘 보기 힘든 차량이죠. 하지만 궁금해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제가 또 한 번도 영상으로 소개해 드린 적이 없는 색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에이팔은 가솔린 모델이 오오 티에프에스아이와 육십 티에프에스아이로 나뉘죠. 즉 삼천 씨씨와 사천 씨씨로 나뉘는데, 오늘은 가장 인기가 많은 이 삼천 씨씨 가솔린 모델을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정면과 측면, 후면, 그리고 실내까지 A8 롱바디의 모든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정면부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이팔은 부분 변경이라는 명칭 때문에 사실은 이전 세대와 큰 변화를 가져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변화가 이 정면에서 있죠. 지금 보이시는 이 싱글 프레임 그릴 부분은 기존의 일자형 그릴에서 지금처럼 벌집 형태의 그릴이 적용이 됐습니다. 어, 플래그쉽 모델이라고 해서 뭐 중후함을 살린다기보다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조금 더 스포티하고 젊어진 감성이 추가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이 헤드라이트. 자, A8 피아이 버전을 가장 먼저 소개해드렸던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짚어드리자면, 어, 에이치디 매트릭스와는 조금 다르죠. 디지털 매트릭스 라이트가 적용이 되었고요. 기존의 이트론 S라는 모델에서 최초로 선보였던 기술인데 A8 피아이 버전에서 본격적으로 적용이 됐습니다. 이 디지털 매트릭스 라이트는 레이저 라이트는 빠졌고요. 뭐 사실 우리나라 도로 상황에서 레이저 라이트가 쓰이는 빈도수가 굉장히 낮, 낮다라는 판단하에 이 디지털 라이, 매트릭스 라이트의 활용도가 훨씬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디지털 매트릭스 라이트의 가장 큰 장점은 Welcome Farewell Ceremony 뭐 바닥이나 벽면에 애니메이션을 그리는 farewell ceremony가 있는 것도 있지만 이 고속도로 야간 주행 시에 차선을 미리 비춰주는 역할까지 하게 되죠. 굉장히 최첨단 기술이 녹아져 있는 아우디의 자랑인 이 엘이디 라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디자인 또한 기존보다는 훨씬 더 세련되고 날렵해진 모양이 드네요. 자, 그리고 옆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전 세대의 육십 TFSI, 즉 사천 씨씨 모델에 적용됐던 휠 디자인이 이번에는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인 삼천 씨씨 모델에도 적용이 됐습니다. S라인 패키지까지 추가가 되면서 조금 더 라인이 많이 추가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A8 롱 휠베이스는 오천삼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굉장히 긴 옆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나 이 이 열 뒷문을 보면 한 번에 롱 휠베이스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을 만한 길이죠. 굉장히 길어요. 하지만 이 길어진 차체에 비해서 이 뒷바퀴의 후륜 조향, 즉 사륜 조향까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오천삼백이십 밀리미터라고 해도 사천구백육십 밀리미터의 에이식스보다 회전 반경이 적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뒷모습으로 왔어요. 자, 이번 페이스리프트, 특히 이십삼 년식으로 A8 모델이 넘어오면서 이 테일 램프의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게 됐습니다. 초창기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이십이 년식 모델들은 어, 인증 문제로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변화가 어려웠었는데, 뭐 정확하게 말하면 육십 티에프에스아이만 디자인 변화를 줄 수 있었지만 이번 이십삼 년식 모델들은 전부 다 테일 램프의 디자인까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조금 뒤에 실내에 타서 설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양쪽에 테일 램프를 이어주는 엘이디 선까지 있어서 굉장히 뒤쪽에서 봤을 때도 광활하고 웅장한 모습이 돋보이는 A8 모델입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뭐 제가 트렁크를 설명드릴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아우디 트렁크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 형태입니다. 직사각형 형태를 가장 잘 갖추어진 모델들이고요. 타 브랜드에 비해서 차량을 뭐 짐을 적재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트렁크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뒷좌석 실내 한번 탑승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A8 롱바디 모델은 이 뒷문을 열었을 때의 도어 라이트가 들어오게 됩니다. 반대로 앞좌석 도어 라이트는 빠져 있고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자, 그리고 이 도어 패널 쪽에 wood inlay와 알칸타라 도어 패널 적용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중후한 느낌까지 겸비한 실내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뒷창 이 열 창문에 sunshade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에이 팔은 한쪽에서 왼쪽과 오른쪽을 모두 다 조절할 수 있는 윈도우 버튼이 적용되어 있고, 이 윈도우와 sunshade 모두 다 전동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아래쪽 두 개의 버튼은 이 뒤쪽의 sunshade와 선루프 블라인드까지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뒷좌석 recline 기능이 있고 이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화면 적용이 되어 있고, 자, ambient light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와 있네요. 에이 팔은 ambient light가 이 위쪽까지 적용이 됩니다. 이 필러와 이 가운데 라이트 버튼들까지도 ambient light로 적용이 되어 있고, 아, 그리고 이번 A8 모델은 이 조수석 뒤쪽에 시트가 relaxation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죠. 발 마사지와 마사지 기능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는 기능인데 제가 한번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도어 쪽에 있는 이 모양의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 조수석 앞좌석이 끝까지 뒤로 앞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발 받침까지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처럼 모두 전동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바로 이 뒤쪽에서는 거의 누워서, 어, 전신 등 그리고 또는 이 발 마사지까지 받으면서 가실 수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사장님석이 이쪽 좌석이 되겠죠. 이번 모델에서부터는 삼천 씨씨 모델에서도 이 기능이 적용되어 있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좌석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자, 앞좌석 도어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도어 라이트는 적용이 되어 있지 않고요. 어, wood inlay와 알칸타라 도어 패널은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는 일, 이 번까지 적용이 되고요. 자, 그리고 뱅앤올룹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우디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고, 지금처럼 롱 휠베이스 모델들은 전부 다 이 뱅앤올룹슨 전동 트위터가 적용이 되어 있죠. 천구백이십 와트의 스물세 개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내에서도 최고의 음질을 느끼실 수 있죠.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차량 내에서 헤드라이트 또는 테일 램프의 디자인을 변화시킬 수 있는 옵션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량이라는 메뉴에서 조명으로 들어가면 실내등 또는 실외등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바로 실외등으로 들어갔을 때 이 승차 하차등, 바로 welcome farewell ceremony죠. 이 세레모니의 디자인까지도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라이트 시그니처가 바로 이 테일 램프의 모양입니다. 지금처럼 세 가지 디자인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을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시고 시동을 껐다 켜면 이 디자인으로 변하게, 변화가 되어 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승차 하차 등, 이 welcome ceremony는 어, 차키로 문을 열고 나서 도어를 열면 바닥면이나 벽면에 지금처럼 애니메이션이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승차 하차 등의 애니메이션을 개별로 선택하실 수 있죠. 자, 그리고 어, 앞서 말씀드렸던 에이팔의 옵션 중에 하나가 이제 사륜 조향이 있고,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있습니다. 적응식 에어 서스펜션은 지금처럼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차고의 높낮이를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어, 육십 티에프에스아이나 에스팔 모델에 적용되어 있는 에어 서스펜션과는 조금 다르죠. 이 윗등급들의 A8 모델은 조금 더 진보된 기술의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ctive air suspension이라고 해서 이 룸미러 앞쪽의 카메라로 항상 전방 도로 상태를 확인을 합니다. 따라서 요철이 있는 구간에서는 미리 서스펜션을 올려주고, 차량의 문을 열게 되면 그때 또한 승하차를 도와주게끔 차량 높이를 올려주는, 그리고 Presence Side라는 기능인데 이 측면 추돌의 직전에 어, 추돌하는 쪽의 측면 부분의 높이를 올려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들은 모두 A8 육십 티에프에스아이나 에스팔 모델에 적용되는 Active Air Suspensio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 외에 이렇게 기본적인 실내 인테리어를 보실 수 있고요. 가죽은 당연히 바이코나 가죽, 아우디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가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처럼 바람이 나오는 구멍 모두 다 터치 형태로 조절하실 수 있고, 나머지는 사실 아우디의 인테리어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rmrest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이쪽 옆면에 클립을 통해서 핸드폰을 세워두게 되면 자동 충전까지, 무선 충전까지 됩니다. 그리고 A8 모델은 열선을 켜게 되면 이쪽에 armrest 부분까지 모두 다 열선이 들어와서 겨울철에 이 팔 부분까지 따뜻해지는 효과를 누릴 수 있죠. 자, 오늘은 이렇게 A8 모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 A8 모델은 제가 처음에 부분 변경된 모델들을 소개해 드렸던 영상 이후에 굉장히 오랜만에 올려드리는 것 같아요. 이번에 흰색, 좀 보기 드문, 에이팔에선 보기 드문 색상이죠. 흰색 색상이 들어오게 되고 제가 출고에 앞서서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다행입니다. 어, A8 모델은 사실 S클래스나 이번에 변경된 칠 시리즈에 비하면 뭐 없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심지어 이제 지구십 모델과도 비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음, 사실 이 한 브랜드의 플래그쉽 모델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느 브랜드들의 플래그쉽 모델들과 비교해 봤을 때도 뒤처지지 않는 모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은 좀 안타까운 현실이긴 하지만 A8 모델이 판매량이 저조한 만큼 프로모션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따라서 이제 구매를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직접 상담해 보시고 가격 상담까지 진행하게 되면 아, 이 차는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언제나 그렇듯이 지금 이 차는 시승차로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전화 주시면 시승까지 도와드리고 구매 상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